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시즌8 프리시즌에 개떡상하고 1대3이 가능해져 버린 히스이 루트부터 특성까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이번에 히스이가 갈 수 있는 템트리가 모두 버프를 먹게 되었으며 루트 또한 소소한 버프를 먹게 되었습니다. 루트 버프를 정확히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제 무릎보호대의 상위 호환을 다시 맞출 수 있게 됩니다. 히스이에겐 방어력의 가치보다 상대 주요 딜러를 빠르게 녹일 수 있는 공격력에 더 가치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매버릭 러너를 가져가려면 3루트 1배달을 통해서 가져갈 수 있었지만 지금은 3루트 안에 완성이 되고 2루트 시 1배달로도 완성이 가능해집니다. 간단히 말해서 히스이 보템 중 가장 효율이 좋았던 시즌 6대의 히스이 보템을 이제 다시 그대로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심지어 매버릭 러너 또한 버프까지 먹어서 공격력 20짜리에 방해 효과 저항 옵션을 달아 완벽히 무릎 보호대의 상위 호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나머지 보템이야 이보다 효율이 좋은 템은 딱히 없다고 느끼게 됩니다. 용접 마스크를 가게 되면 초반 체감과 스탯상으로도 밀리기 때문에 카우보이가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빌드템 관련입니다. 이번에 히스이가 갈 수 있는 옷이 모두 공격력이 30 버프를 먹게 되었기 때문에 테가 vs 아오자이는 취향껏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더 이상 릴 짬처리가 불가능해진 점이 좀 아쉽습니다. 일단 불탄으로 뚜군 고정이 되어버렸고, 어라? 미키를 갖다가 나중에 혈사조 쌀먹이 좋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더 이상 혈사조를 가지 않고 오함을 반드시 올리기 때문에 미스릴 짬처리는 팀에게 양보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왜 혈사조를 가지 않는지 헬메 플러스 혈사조와 오함 불부의 실 데미지 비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더미는 체력 3200에 방어력 130으로 설정해두었습니다. 혈사조의 방관 효율을 좀 보기 위해서 그렇게 설정을 했었는데 딱히 더미한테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 대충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눈여겨보실 점은 공격력 증가 수치와 기본적인 스탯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혈사조 쌀먹 대신에는 통신이나 무기 둘 중에 스탯 차이도 함께 비교해뒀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히스이 특성에도 버프를 먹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늑대탈 효과가 히스의 모든 W 시전 속도 증가 및 공격력 증가와 찰떡이기 때문에 반드시 가주도록 합시다. 나머지 부름과 특성은 취향껏 골라주시면 됩니다.